예, 오늘 이사야서 두 번째 시간으로 용서와 회복을 예언함이 나와 있는 일 장 십팔 절에서 이 장 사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는요, 죄악을 사하여주고 명한 말씀대로 이룬다고 예언합니다. 죄악을 사해주고 명한 말씀대로 이룬다 이 말이에요. 명령을 하나님 하셨으면 이루는 건 우리 피조물이 해야 되지 않느냐, 하나님의 백성이 해야 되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하는데 명하고 명한 걸 이루어 주신다 이 말이에요. 십팔 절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이 뭐야? 백성들아 시시비비 가려보자 이 말이에요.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되리라고 해요. 되게 된다 이 말이에요. 조건부 말씀이 아닙니다. 되게 된다 이 말이에요. 마치 조건부같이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 회개해야 된다 이 얘기가 아니에요. 그렇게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서 십구 절에 보라 라는 말이 빠졌습니다. 보라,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또 있습니다. 임이라는 글자인데, 보라 너희가 거절하여 배반하면 칼에 삼키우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보라, 보라. 이게 들어가 있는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 해준다. 그게 아니, 아니에요. 조건부가 아니라니까요. 그러니까 앞에 음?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 같이 붉을지라도 양철같이 되리라. 이 말이에요. 되게 된다.
확정적, 확정을 얘기하는 거지 이게 가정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조건적 가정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확정적인 거예요. 되리라. 그러면서 보라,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이게 조건이 아니고 즐겨 순종하게 된다 이 말이죠. 땅의 아름다운 토단을 먹을 것이요. 보라, 너희가 거절하여 어, 배반하면 칼에 삼키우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그러니까 너희들이 이렇게 한다 이 말이에요. 이렇게 하게 된다 이 말이에요. 잘 봐야 됩니다. 아니면 아, 이런 조건이 붙었구나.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너희가 순종해야. 여기 보면 너희가 즐겨 순종하고 그 아름다운 토산을 먹는구나. 즐겨 순종해야 됩니다. 즐겨 순종하면 하니까 무엇이 생각이 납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실 때 나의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 되기를 원합니다. 나는 죽으러 왔노. 당신이 죽을 것을 제자들한테 가리키는 것들을 우리는 많이 봤지 않습니까? 즐겨 순종하는 것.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창기인 성읍들이 범죄한 죄를 지적하는 말씀을 예언을 합니다. 창기인 성읍들이 범죄한 죄를 지적하는 말씀을 예언합니다. 이십일 절. 신실하던 성읍이 어찌하여 창기가 되었는고 공평이 거기 충만하였고 의리가 그 가운데 거하였더니 이제 살인자들 뿐이었다. 그러니까 여기에 보면은 신실하던 성읍이란데 신실을 무슨 뜻이냐면은 공평이 거기 충만했고, 공평이라는 것은 판결 언론, 율법으로, 율법 뜻으로, 율법을 뜻하는 겁니다. 공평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제는 뭐예요?
율법은 온데간데 없고요. 자기들이 만들어서 자기들 생각대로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의리라고 할 때는 올바름, 의로운 공정함을 얘기합니다. 의리가 그 가운데 거하였더니 이제는 살인자들 뿐이, 뿐이었다. 이제는 뭐예요? 자기들 뜻대로, 자기들 뜻대로 하는 거예요. 내 은은 찢기가 되었고 너의 포도주에는 물이 섞였고 내 방백들은 패역하여 도적과 짝하며 다 뇌물을 사랑하며 사례물을 구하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치 아니하며 과부의 송사를 수리치 아니하는 아주 창기의 성읍들이 범한 죄를 지적하는, 지적하는 말씀을 예언을 하는 거죠. 하나님은 온데간데 없는 거예요. 힘이 세상을 지배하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린 겁니다. 이십사 절에서 삼십일 절. 보수에 돌아오게 하는데 죄인은 제외될 것을 예언합니다. 이십사 절. 그러므로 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전능자가 말씀하시되, 슬프다, 화로다. 이게 적당한 번역이에요. 슬프다보다는 오 슬프다, 화로다. 이게 더 정확한 번역입니다. 적당한 번역이죠. 슬프다, 화로다. 내가 장차 내 대적에게 보수하여 내 마음을 편케 하겠고, 내 대적에게 누가? 여호와 하나님께서 보수한다 이 말. 갚는다 이 말. 하나님이 갚는다 이 말. 내 마음을 편케 하겠고 내 원수에게 보수하겠으며 내가 또 나의 손을 네게 돌려 너의 찢기를 온전히 청결하여 보내며.
너의 혼자물을 다 제하여 버리고 내가 너의 사사들을 처음과 같이 너의 모사들을 본래와 같이 회복할 것이다. 성경 보세요. 여러분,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우리가 보면서 그랬잖아요. 보면 아, 아, 이렇게 조건이 나와 있구나. 조건부를 얘기하는구나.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가 앞에서부터 십팔 절부터 쭉 보면은 조건부 같잖아요. 너희들이 이렇게 해야, 너희들이 잘해야 하나님께서 잘해준다라고 얘기해 놓은 것 같은 그런 말씀 같잖아요. 근데 이게 성경을 구절 구절만 뺏어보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성경의 흐름을, 그 맥을 잡아서 가야 된다 이 말이에요. 여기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한다 이 말이에요. 내가, 내가, 내가 의의 성을, 아니, 뭐라 했습니까? 내가 이십육 절에 내가 너의 사사들을 처음과 같이 너의 모사들을 본래와 같이 회복할 것이다. 그리로 돌아오게 할 것이다. 그 당시에 환경, 상황에 치우쳐서 그에 따라 그 상황에 맞춰서 살아가고 하나님 버리고 우상숭배하며 살아갔지만 하나님이 다 다시 돌아오게 한다 이 말이에요. 회복시킨다 이 말이에요. 그리한 후에야 네가 의의 성읍이라 신실한 고을이라 칭함이 되리라 하셨나니 시온은 공평으로 구속이 되고 그 귀정한 자는 의로 구속이 되리라. 그러나 그러나 패역한 자와 죄인은 함께 패망하고 여호와를 버린 자도 멸망할 것이라. 이 누구예요? 이방인들.
하나님께서 선택하지 않은 자. 앞에서 보니까 누가 다 패역했잖아요. 다 범죄했잖아요. 그런데 누구는? 하나님의 백성은 본래 곳으로 돌아오게 하고 이방인은 버리고 심판한다. 그러나 패역한 자와 죄인은 함께 망하고 여호와를 버린 자도 멸망할 것이라. 너희가 너희의 기뻐하던 상수리 나무로 인하여, 상수리 나무가 뭡니까? 좀 더 읽어보고요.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요, 너희가 너희의 택한 동산으로 인하여 수치를 당할 것이다. 이건 상수리 나무나 동산이라는 것은 뭐냐면 이방신을 섬기고 우상을 섬긴 것이에요. 그것들로 인하여 부끄러움을 당하고 수치를 당한다. 너희는 잎사귀 마른 상수리 나무 같을 것이요 물 없는 동산 같으리니 강한 자는 사모라기 같고 그의 행위는 불티 같아서 함께 탈 것이나 끌 사람이 없으리로다. 이방인들 망하게 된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본래로 돌아오게 한다. 하나님의 계획대로 뜻대로 다 돌아오게, 언약하신 대로 돌아오게 한다는 것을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일 장, 이, 일 장도 다 안 끝났는데 어때요? 살맛이 나지요. 소망의 힘이 불끈불끈 솟지요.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평화롭게 살게 될 것을 예언합니다. 용서와 회복의 예언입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된다 이 말. 이 장 일 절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받은 받은 바, 이상, 여기 이제 이상이라 하겠죠. 받은 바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한 말씀이라. 말일에 여호와의 전, 전의 산이 모든 산 꼭대기에 굳게 설 것이요. 말일에, 말일이라는 건 뭐냐? 그날들의 마지막에. 말이라는 게 종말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그날들의 마지막에 그 얘기입니다. 모든 작은 산 위에 뛰어나리니 만방이 그리로 모여들 것이다. 만방이라는 것은 유다 백성이 있는 곳, 거기에 모든 이방에서도 온다는 것입니다. 유다 백성뿐만이 아닌 모든 이방 백성도 온다. 만방이 그리로 모여들 것이라. 많은 백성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 도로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길도자 말씀이 언약이죠. 여호와께서 길을 제시해 주는 도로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우리가 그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입니다. 이것은 포로 생활이 끝나며 유다 백성들이 모여서 시온산 예루살렘으로 전에 모여올 것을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들 온다. 이것을 예언해 주시고 말씀하십니다. 거기에는 이방인들도 그들도 찾아오게 된다. 결국은 이 때리심이 어떻게 돼요? 올바른 길을 찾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간다. 사 절, 그가 열방 사이에 판단하시며 많은 백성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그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입니다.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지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지 아니하리라. 완료 동사입니다. 완료 동사는요, 예언적 완료형으로 언약 성취의 확실성을 강조합니다. 그러니까 그가 열방 사이에 판단하시며, 완료 동사에 판단하시며 많은 백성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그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지 아니하리, 아니하리라. 완료 동사. 하게 될 것이다 이런 얘기가 아니고 완료 동사. 완료 동사. 예언적 완료형. 예언적 완료형. 예언적 완료형으로서 이는 언약 성취의 확실성을 강조해 주는 말씀이에요. 중요한, 문법적으로 중요한 말씀입니다. 이렇게 여호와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이렇게 만들어 가신다. 이분이 우리 아버지, 이분이 우리를 창세전 그리스도 안에서 부르셨어요. 선택하셨어요. 우리는 그 속에 들어가 있는 사람. 주님의 백성이 되어서 지금 살고 있으니 여러분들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다음 시간에는 세 번째, 동그라미 세 번째로 심판의 결과 예언함을 보도록 하겠습니다.